시아야, 목욕하고 오니까 기분 좋아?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 엄마 봤어, 엄마 봤어. 어? 엄마 봤어. 오. 오, 시아 너무 귀엽다. 아, 우리 시아. 오, 우리 시아 잘한다, 잘한다. 시아 잘한다. 시아 잘한다. 오, 시아 힘내라, 힘내라. <laughs> 시아 기분 좋아졌나 보네. <laughs> 인지 몰라 쟤는 지금. <laughs>
피곤해? 이제 슬슬 좀 피곤한가 본데? 도대체 저게 뭐 하는 건지?
신났어. 응, 시아 신났어. 시아 신났어. 응? 기분 좋아졌네. 씻고 먹고 그래갖고. 응?
아, 웃겨. 아, 웃겨. 몸을 좌우로 들어.
시아 신났어. 아이? <laughs> 지치질 않.
안 돼. 아빠 이제 살 빼려고 상책이야. 안 돼. 아빠 이제 운동 가야 돼. 8주간의 기적. 그지? 8주간의 기적을 보여줄게.
알았어, 아빠 그렇게 될게.
애들이랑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짐볼을 산 건데요. 시아가 사경이랑 사두가 살짝 있어서 그 대학병원에서 교육을 받고 왔는데, 뭐 병원에 계속 갈 필요 정도로 사경이 심한 건 아니어서 집에서 그 대학병원에서 배워온 것들을 시아한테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아한테 해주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거기 짐볼을 이용해서 시아 사경 치료, 물리치료 같은 그런 개념으로 배웠는데 이 짐볼을 사용하더라고요. 짐볼을 사용하면은 애들이 조금 더 좋아한대요. 근데 짐볼 없이 해보려고 했는데 짐볼이 없으니까 이게 움직임에 있어서 좀 불편하고 시아가 또 흥미도 없고 좀 싫어하는 것 같아갖고 짐볼을 이용해서 이제 그런 물리치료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두툼하다, 짐볼이. 저는 좀 큰 사이즈로 짐볼을 준비했어요. 왜냐면은 이 짐볼에서 시아 해주려고 하면은 시아랑 저랑 같이 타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칼라는 약간 이런 그레이빛? 실버 그레이 같은 느낌이에요. 아이보리 같기도 하고. 이게 되게 칼라가 이쁘고 무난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들어있네요. <laughs> 시아, 시오, 시아, 시오. <laughs> 엄마 뭐하게? 이걸로 엄마가 해줄게. 바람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 거 맞나? <laughs> 이상한 소리가 나냐?
아이고야. 하이. 힘내자 힘. 힘내자 힘. 힘내자 힘. 힘내자 힘. 엄마가 해줄게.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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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아.
자, 아빠가 나갑니다. 아빠의 파워.
<laughs> 들어가지고.
잘 봐, 얘들아. 이게 아빠야.
뭔 소리야, 내가 한 거 그대로 움직이지가.
이거 왜 안 늘어나?
아, 나 진짜. 아니, 이게 펴졌다 해야 되는데.
아우, 야.
<laughs> 아니, 이걸 펴졌다가 줄어들었다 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돼, 이게? 아, 나 진짜 진짜 웃겨. 아, 역시 엄마밖에 없나? 어이. 이제 시아 스트레칭을 하려고 짐볼을 산 건데요. 이게 시아 고개를 돌려서 스트레칭, 스트레칭, 스트레칭.
바로 왜?
그래서 목을 스트레칭 해주려고 이렇게 교육받았던 자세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이 자세들을 하루에 10번씩, 그러니까 자세를 다양하게 근데 10번씩 해줘야 돼서, 근데 이게 짐볼 없이는 좀 확실히 힘들어요. 그리고 또 시아가 싫어하고 지루해하고. 근데 짐볼을 이용하면은 시아도 재밌어하고 싫어하진 않는 것 같아요, 최소한. 시아 정면 봤다가 고개 돌려서 스트레칭, 스트레칭. 다음 자세 해주는 엄마들이 되게 편하네요. 선생님이 짐볼을 이용하는 이유가 있었다. 시아야 어때? 응? 고기 어때? 좀 나아졌나?
아직도 좀 기운 것 같은데.
그치, 어떻게 하루아침에 좋아지겠어. 이거를 매일 해줘야 돼, 매일.
시아야. 시아?
시아. 어때요? 시아.
시아. 졸려? 시아야. 까꿍.
시아 까꿍! 얘 뭐하는 배 까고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이 시아 이쁘다. <laughs> 시아 이쁘다. 우리 시아. <laughs> 재롱 아주 재롱둥이야, 재롱둥이. 시아 잘한다. 시아 잘한다. 시아 잘한다. 시아 잘한다. <laughs> 우리 집 재롱둥이 시아. 시아 잘한다.
시아야, 흔들흔들흔들. 시작, 시작, 시아야.
아이, 배고팠어.
시아야, 시작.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 흔들흔들, 흔들.
시아도 배고팠어.
시아야, 아, 시아야,
이쪽 방향으로 써야지.
시아야.
내가 좀
흔들흔들, 흔들. 아유, 아유, 우리 시아 뭐 이렇게 또 시작. 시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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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야. 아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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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시아야, 시아야, 어? 시아야. 어휴, 우리 시아. 시아. 시아
또 시작됐어.
씩씩해, 씩씩해 아주. 아우, 씩씩해. 어우, 씩씩해. 어우, 시아 씩씩해. 하여튼 오, 오랫동안 버티는데 <laughs> 침 나오고. 시아야, 시아야. 흔들, 흔들, 흔들. 시아야, 흔들 흔들 흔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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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휴 잘한다. 어휴 잘한다. 어휴 잘한다. 어휴 잘한다. 아우 잘한다. 우리 시아.
아, 아.
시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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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 흔들. 우리 시아 잘한다.
지쳤어 이제.
지쳤어, 지쳤어.
시아야 일어나서 또 힘차게 놀아야지.
많이 했어, 많이.
시아야 시작. 여기 땅 해야지. 빨리 달리기.
얼굴 좀 찍어줘.
으쌰 으쌰. 얼른 손바닥 아파서 안 돼. 으쌰 으쌰 으쌰. 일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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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우리 시아 일어난다 <laughs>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입이 막 그냥 다 움직여서 일어난다. 우리 시아 일어난다. 으쌰 으쌰 일어난다 일어난다. 시아 일어난다. <laughs> 시아 일어난다. 시아야 일어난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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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아 일어난다. 어휴 어우 힘들어. 우리 시아 힘들어. 어휴, 걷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돼가지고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시아 소고기 먹여야 되겠다. 얘. 신났어요. 신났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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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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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못 만지게.
어휴. 눈 좀 봐, 눈 좀 봐, 우리 시아. 아유, 시아야. 어휴, 어휴, 어휴. 신바람 났네, 우리 시아. 응? 신바, 시아야. 까꾸. 우리 시아 까꾸. 시아 까꾸. 응? 시아야.
시호도 할아버지 봤다.
시아야.
시호도 할머니 봤다.
시아야. 누가?
시호.
시오?
어.
시오야, 할아버지 봤다. 할아버지 좋아하는 할아버지.
할머니 봤대, 시호도.
무서워 죽겠다 그러고. 응.
아, 시호는 할머니 보고 싶어서 내려왔어.
시오야. 어휴, 시오야. 아꾸. 시오만. 어우, 저 좀 봐, 저 일어나서. 시오야. 시아 좀 봐라. 신바람 났다, 시아. 시아 좀 봐줘라, 한번. 어, 저거 좀 봐, 시아. 시아 장난이 아니야, 저 장난이 아니야. 막 시아는 웃어 죽겠대. 막, 아유, 보면 막 그냥 빵긋빵긋 웃어. 우리 시아는 저거 좀 봐.
아우, 야.
아우, 저거 좀 봐. 이거 보고 싶어가지고, 화면 보고 싶어가지고. 시오야,
아우, 시아야.
시아 난리 났어.
시아, 쉬질 않아, 쉬질 않아. 아.
야, 하나는 시오, 오, 시아는 왜 저래?
아.
시아야, 좀 그만 좀 해라, 좀 해.
엄마가 왜 저러니.
부탁 좀 해. 부탁 좀 해. 어?
아 웃겨
부탁.
아.
진짜. 하루 종일 저러네.
시오야, 부탁 좀 해.
아. 어.
누가?
누가? 어?
아.
응? 누가? 어휴. 아유, 우리 시아 좀 봐, 왜 저래? 어?